자, 육백이십일 번에 일 번 해보자. 이렇게 글씨가 위아래로 비뚤비뚤하지. 이차 함수 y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삼 그래프가 y는 x 마이너스 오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대. 즉 얘가 가진 함수값이 얘가 가진 함수값보다 항상 커야 위쪽에 있잖아, 맞지? 그래프로 보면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얘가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고. 어디를 비교하나 이 차가 일 차보다 큰 값을 가져야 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삼의 값이 x 마이너스 오보다 커야 되지. 요거의 답이 x가 이보다 작고 x가 b보다 크다. 맞지? 자, 넘겨서 풀자. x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일 엑스 더하기 팔이 영보다 크다. 이보다 작고 b보다 크다. 이랑 b가 부등호의 딱 기준점이 되잖아, 맞지? 그럼 여기 인수분해가 이랑 b로 됐다는 거지. 누구로? 누구로? 이랑 사가 됐겠네. 근데 부호는 마이너스, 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겠어, 맞지? 맞지? 근데 얘가 플러스라면 마이너스 사보다 작고 이보다 크다가 나오겠지. 근데 얘는 x가 이보다 작고 x가 b보다 크다니까 이보다 큰 근이 나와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도 얼마다? 마이너스 사인 거야. 이해됐어? 그럼 아 얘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를 풀었구나. 즉 b는 얼마고? 사가 되겠고, 요 중간은 얘 전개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지. a 빼기 일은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구만. a는 얼마? 마이너스 오 돼야 된다고. 됐어? 자, 이 번도 마찬가지지? 이 번 여기 바로 해볼까? 자, 이 번은 뭐라 했냐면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야. 마이너스 b 그래프가 누구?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보다 얘가 아래쪽에 있는 값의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오에서 얼마래? 일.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된대. 얘 풀면 이게 답이어야 되잖아, 맞지? 일 번보다 쉽네. 넘어가. x제곱 마이너스 묶으면 a 빼기 이 엑스 얘 풀면 이 답이 나와야 된다고. 근데 답을 알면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잖아. 어떻게 식 세워가? 아, 마이너스 오 x 일인 답이 나오려면 x 플러스 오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를 풀었을 거고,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했을 거야. 맞지? 계수 똑같고 얘가 플러스 사가 돼야 되네. 그러면 a 빼기 이는 마이너스 사 돼야 되고 a는 마이너스 이 나와야 돼. 얘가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오 돼야 되니까 b는 얼마? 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ab 곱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 알겠지?